살아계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빛으로 우리 마음을 밝히게 하여 주시사 주님 만나 일심일도하여 지혜를 얻게 해 주옵소서. 깨달아 존귀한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깨달아 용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달아 인내하여 왕의 복을 다 받게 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 도움이 나의 도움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인생은 반복되는 인생의 삶입니다. 예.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말씀 묵상 많이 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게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에요. 묵상하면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 같아요? 예? 잘난 체하는 사람이잖아요. 어디 가서 자랑하려고 옷 하나 한번 사줘봐요. 아이고 정말로. 그런 걸 깨닫는 거잖아요. 그러면 주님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하는데도 그걸 모르고 삽니다. 이게 제가 그걸 깨달아 보니까 이게 내가 해야 돼요. 이게 제가 여기서 삼십 년이라는 그 세월이 뭔 얘기를 하냐면 내가 안 되니까 안 되더라 그 얘기요. 예. 여러분의 신앙생활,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잠언 팔 장 열일곱 절이 사랑한 만큼 사랑 주마 그 얘기가 예전에는 참 거슬리더라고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했는데 이게 깨닫고 보니까 아유 주여 맞습니다. 깨닫고 보니까 원망할 게 없고 불평할 게 없고. 예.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이 뭐냐고요? 여러분 어느 종교든지 깨달음 얘기 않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예. 다 깨달음을 얘기해요. 그런데도 사람다운 사람의 바른 깨달음은 결국 이 하나님 말씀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서 깨닫지 못하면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매일 말씀하는데도 너 못 깨달으면 하나님이 그랬다니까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너 깨달으면 존귀하고, 종교는 뭐예요? 더 잘 되고 더 잘 되고 높임받고 사랑받고 어디를 가도. 예. 이게 다윗의 집은 점점 강성해지는 겁니다. 그 깨달음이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듣다 보면 아버지가 그걸 깨닫게 하셔요. 예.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 그 눈이 가리워져서 깨닫지 못한다 이거예요. 이게 매일 하는 건데. 그러면서 마음이 어두우면 깨닫지 못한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게 마음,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을 자꾸 얘기해요. 제가 어제도 가면서 제가 하나 깨달은 게 그거예요. 어제 결혼식을 가는데 또 장례식을 또 갔다 와야 돼요. 이제 묵상하다 보니까 결혼식하고 장례식이 하나에 하나. 하나라고요. 다 하나님 앞에서 오는 거예요. 그걸 또 하나님이 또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이게 못 깨달으면 장례식장은 초상집이고 울고 결혼식장은 웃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똑같아요. 천국 가는 것처럼 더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천국 환송잔치잖아요. 장례식장이. 천국 환송 들어가는, 누가 그렇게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참 여러분들이 왜 인생이 안 되냐면, 제가 그러잖아요. 뭐 하려면 꼭 얘기하라고. 안 해요. <laughs> 예. 그게 이사야 삼십 장 일 절에 안 묻고 하는 게 죄잖아요. 그럼 누가 묻고 하는 사람, 나도 그래. 그래서 깨닫는 거예요. 예.
뭐 좋은 일 하면 그게 내가 좋은 일 한 것 같지요. 회개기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생각하고 내 생각은 하늘과 땅 차이요. 그걸 하나님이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네 마음 먹고 생각하고 안고 일어섬을 내가 다 안다 이거예요. 뭘라고 그대로 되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안 되는 거예요. 나를 나타내 정말로 이웃 사랑합니까? 예? 이웃 사랑해서 했어요. 뭘 한 걸 자랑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뭘 한 걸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고 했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삼 절에. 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누구 때문에는 그건 이제 버리시기 바랍니다. 예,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우리가 먼저 우리가 볼 것이 에베소 이 장 일 절, 너 허물과 죄로 너 죽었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에베소 사 장 오 절에 그러잖아요. 주도 하나예요. 성령도 하나예요. 세례도 하나예요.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하나는 나, 하나니까 자꾸 참. 그러니까 이 에베소 사 장 삼 절부터 사 절, 오 절까지 읽어보면 그 육 절 거기 읽어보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주를 부인하는 자는 이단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럼 내 자리가 어디냐 이 말씀이에요. 근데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등불을 밝혀주잖아요. 그 등불이 내 영혼이 산다 이 말씀이야. 그럼 주님은 언제 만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우리가 사 단계 얘기하잖아요. 주님은 언제 만나느냐고요. 주님 만났어요? 주 예수여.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잖아요. 주님을 언제 만난다고? 말씀을 계속 주는데도 내가 회개를 안 하니까 남는 게 없고 깨달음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아는 성령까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에 내 마음을 인쳐주면 이 영으로 육을 이길 때 그때 주님 만난다 이 말씀이요. 사 단계 회개해보라니까요. 이게 우리가, 우리가 복된 분이에요. 여러분이 사 단계 회개를 한다는 그 자체 깨닫고 못 깨닫는 사람 여기도 막 있어요. 제가 그걸 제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여기 교회 다닌다고 깨닫는 게 아니야.
근데 정말로 편한 거예요. 아, 저도 이제 해보니까 그러죠. 목회처럼 편한 게 없어요. 네. 아니, 하나님 말씀 뭐 그대로인데요. 뭐. 예전에는 그 성도, 물론 목회자가 성도 사랑하지 않는 목회자가 어디 있습니까? 한 사람만 개척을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해보면 한 사람 오는 게 그렇게 귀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귀한 비밀을 깨달아 보니까 오던 가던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네, 제가 솔직한 고백입니다. 정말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서 정말 천국 가는 사람, 그게 내 욕심으로 자식이라도 해줄 수도 없는 거예요. 제가 깨달아 보니까요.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 자녀들은 뭐냐면 부모가 비춰줘야 되잖아요. 그것도 어제 얘기하다 보니까 그 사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참 어떻게 자녀에게 비췄으면 그런 일이 있을까? 이 비추는 거잖아요. 비추면 그게 옳고 바르면 그 길 안 따라갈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이 깨달으면 여러분들이 지혜를 얻어야 깨닫는 자가 되는 거예요. 천국은 누가 가요? 어떻게 뭘로 가요? 천국은 뭘로 간다고요? 아니, 그렇게 자신이 없습니까? 지혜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을 보세요. 주님 만나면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주는 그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키라고 에베소 사 장 삼 절에 하나님 말씀입니다. 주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다 하나요. 지혜로 천국 가는데 이 지혜를 내가 얻어야 깨닫는 자가 된다니까요. 지혜를 얻지 못하면 못 깨달아요. 그게 다니엘서 십이 장 열 절 저번에 한번 주고 찾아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복되다 이 말씀이에요. 정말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서 이 귀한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그 길을 갈 수 있다는 것. 나는 정말, 예? 이 세상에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 연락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악인들도 얼마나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 부유하게 사는지 모릅니다. 땅에서 볼 때예요. 이게 하나님이 볼 때야 보는 부와 가난을 모르니까 그러지요. 지금도 우리가 그걸 분별 못하면 그래요. 근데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다고 그러는데 나사로 같이 해야 그렇게 천국 갑니까? 우리가 해보면 안다니까요. 아멘도. 그걸 하나도 못 만들어 놓고 사니. 이게 부부는 똑같아요. 어떻게 되나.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절 오 절 보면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지 몰라요. 그걸 깨닫고 자꾸 가는 거예요. 어디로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 앞에요. 자꾸 마음밭 갈고 묵은 밭을 갈을 때 하나님이 거기에 파종을 해주신다고 그랬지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읽어봅니다. 시작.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구원은 지혜를, 지혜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혜는 얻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안 쳐다봐도 알잖아요. 예. 우리 마음이 어두우면 깨닫지 못하고, 예. 마음이 완악하면 눈, 귀가 꽉 막혀 가려져 있어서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 예? 노아도 그랬지만 요셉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 믿음의 눈을 뜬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다 용서하신 분들이에요. 요셉도 창세기 오십 장에 가면 그 형제 나를 배신하고 나를 미워해서 물건처럼 팔아넘긴 그 형제들을 다 용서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게 용서하는 사람은 애통하고 통회하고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그게 용서하는 사람이에요. 회개기도 해보면 그 사랑이 나한테 오니까 그 사랑이 반드시 그 사랑이 오면 용서하고 움직이지 않는 영원한 인내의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그것처럼 복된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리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우리가 말씀 많이 보는 것 중에 한 말씀이에요. 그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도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나에게 비치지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 빛은 그리스도만이 빛이에요. 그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거예요. 그 그리스도의 빛을 환하게 비치면 이 그리스도가 뭐 하는 분이에요? 용서하시는 분이라 그 얘기예요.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죄를 용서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용서하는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가 인내다, 인내. 인내는 영원한 거예요. 인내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영원히 구원받아, 인내로. 그래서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인내를, 욥의 인내를 배우라고 그러잖아요. 욥은 정말 욥처럼 신앙생활 욥기 일 장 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동방의 의인 중에 의인이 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욥을 그 사탄이 참소를 하잖아요. 욥이 아니 그냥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성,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럼 내, 내가 욥의 생명만 건드리지 말고, 이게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죽이고 살리고 하는 거예요. 다 사탄한테 그냥 응? 하도록 그냥 맡기잖아요. 그래서 재산을 다 잃게 되고 자식 열을 잃었어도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라고 하면서 욥이 여호와를 원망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욥의 인내를 야고보서 일 장 십일 절, 십일 절에 욥의 인내를 배우라 그 얘기예요. 그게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 그 사람 깨달았다. 최고 복입니다. 아, 그 사람 셋방살에 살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 아니요. 그 사람이 최고 복받은 사람이에요. 육의 눈으로 볼 때는 그래. 그래서 나사로는 이 땅에 있을 때에 고난을 받았다 그랬어요. 부자는 호화로이 날마다 연락하고 자색옷을 입고 매일매일.
여러분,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거기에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하니까, 아이고, 그 복이 아직도 땅에 있는 것밖에 없습니까? 예? 그렇게밖에 안 보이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좀 아주 뭐 예수 믿고 좀 아주 뭐 잘 돼 좀 해줘, 뭐 물질이고 뭐고 아주 팍팍 터져가지고 좀 하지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정신없는 소리를 아주 아주. 잘 됩니다. 못 찾았습니까? 자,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다시 한번 봐요. 그리스도가 뭐 하느냐? 그리스도가 뭐냐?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 용서받고 용서하는 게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이 그리스도가 인내, 인내. 너희가 참으면 왕의 복을 받는다고 그랬지요. 디모데후 후서 이 장 십이 절이에요. 변덕이 죽구틀 대가면서 이게 못 깨달았다 그 얘기예요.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의 주는 이 지혜 지식을 얻고 나면 혼자 있어도 상관없더라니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딱 복 주는 걸 하나님의 비밀로 딱 해놨는데 뭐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뭐 할 게 뭐 있어요. 잘 됩니다. 자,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시작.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달지도 못함은 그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하며 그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달지 못함이라. 아멘.
너 죄 깨달는 사람 되라 그 얘기예요. 예? 깨달아야 용서하는 자가 되고요. 깨달아야 인내하는 자가 되고요. 너 죄 깨달으라 그 얘기요. 죄 깨달아서 죄 사함 받으라 그 얘기예요. 내가 용서받으려면 남을 용서해야 용서받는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오 절에 뭔 얘기예요? 너 깨달으라 그 얘기요. 모든 것을 너를 위해 하는 거니까 너 깨달으라고. 이 못 깨닫는 사람들 보면 그게 내 꼬라지였다. 자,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오 절 봐봐요. 아니, 너 깨달으라 그 얘기요. 뭐리요? 죄.
사 단계 회개하면 다 감사가 나오잖아요. 여러분이 해보면 그게 깨달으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죄를 깨닫고 죄를 용서 안 받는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이 사 단계 회개기도 하면 감사가 나온다니까요. 그게 조금 늦어, 늦게 나오는 사람도 있지만은 하다 보면 아, 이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하는 얘기가 이 조상의 허물이 아, 정말로 그걸 깨달을 자가 누가 있으리하고 시편 십구 편 십이 절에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집안에 같은 목회자, 이 목회자 집안들이 많아요. 엊그제도 만났는데, 음? 시, 시댁 쪽에도 음? 목회자고 우리 집도 목회자고 많아요. 근데 이 귀한 비밀을 통하지 않고는 깨달음의 차이가 많지요. 그래서 같은 목회를 하는데 여러분 참 이 시편 오 편 열 절에 하나님이여 저희를 정죄하사 저희를 쫓아내라. 이 조상의 허물이 나를 복 못 받도록 자꾸 쫓아내는 거예요. 이 모든 일에 다 나를 위하는 거예요. 네? 너 은혜 많이 받아서, 은혜는 그리스도의 피 분량만큼 은혜를 받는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는 내가, 그게 제일로 약점 중에 약점이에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이게 너 죄 깨달으라 그 얘기예요. 이게 깨닫는 사람이에요. 어떤 일이든지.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왔을 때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냐 그걸 깨닫지 못하면 매일 맴도는 것밖에 없잖아요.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이 깨달음이 저와 여러분이 사 단계 회개기도에서, 예? 이 깨달으면 존귀한 자, 천국 간 사람이에요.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그게 천국 가는 사람이라니까요. 깨달으면 존귀한 자예요. 그냥 천국 가는 사람이다 그 얘기요. 못 깨달으면 멸망하는 짐승이요. 근데 누가 깨닫는다고요? 천국 가는 지혜를 얻은 사람만이 깨닫는 사람이에요. 자, 우리 다니엘서 십이 장 열 절을 보겠습니다.
자, 빨리 찾아서 시간이 또 많이 갔네요, 또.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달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아멘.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이 그리스도의 빛으로 밝히지 못하면, 그래서 우리가 사 단계 회개기도 하면 주님 만나게 돼 있어요. 주님 만난 다음에, 주님 만난 다음에는 저와 여러분이 일심일도 하는 자가 돼야 된다니까요. 주님 만나면 일심일도. 그 사람이 그때 지혜를 주는 거예요. 그게 미가서 육 장 구 절이라니까요. 주를 경외하는 자는 완전한 지혜예요. 지혜. 완전한 지혜는 주를 경외하는 자예요. 그 지혜를 얻어야, 얻어야 깨닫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깨닫는 지혜를 얻어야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구 절에 자기 종말을 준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결혼식하고 장례식이 똑같아요. 참, 이제 어제 그 하나님 어찌게 가는, 가는 중에 또 장례가 났다고 장례식도 또 들려야 된다네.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깨달음은 존귀하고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인데, 이 깨달음은 우리의 마음을 밝히는 이 그리스도의 피 사 단계 회개하면 주님 만난다니까요. 그 주님이 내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 열어준 이 주님 만난 사람은 일심일도하는 자가 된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경외함으로 살아셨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그게 깨달은 사람이에요. 팔복 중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다 마음이 깨달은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깨달으면 용서하는 사람이고, 깨달으면 인내하는 사람이고, 깨달으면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거예요. 왜 내가 이걸, 이걸 예우지 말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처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가 누가 있습니까? 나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도 나를 위해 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의 이 마음이 첫 번째 나오는 걸 철야 시간에 우리가 봤잖아요. 그걸 여러분이 하루에도 몇 번이나 이걸 갈아엎고 있습니까? 마음에서 나오는 죄가 첫 번째가 돈 사랑하는 일만 가지 약이 나옵니다.
그게 나오면은요, 아이고, 조장귀신 들어가면 자랑을 하고, 어, 나 잘났다고 자랑을 하고, 아이고, 정말로 아주 그게 배 있어요, 배 있어. 내 마음에 몸뚱이 아주 배 있다고요. 그 자존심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깨닫고 회개한다는 게 복이다, 그 얘기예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주여 삼창하시고, 예, 정말 내가 정말 이, 이 그리스도의 빛으로 내 마음을 밝혀서 주님 만나 일심일도하는 사람, 그 일심일도하는 예수님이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는 게 그게 무슨 뜻입니까? 다 용서하고 사랑한다는 얘기예요. 다 같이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시작. 주여!